이십칠 일 월요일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휴가 이어지고 있는 이 월요일 아침 하나님 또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함께 모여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출타 중이고 오고 가는 우리 성도도 있을 텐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하심과 은혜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보좌시기로 싸시듯이 그렇게 꼼꼼하고 세밀하게 보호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사랑 우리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가족들 만났을 때 하나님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시간들 되게 해주십시오. 어, 가족들과의 만남이 하나님 서로에게 어, 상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어, 그 만남들 속에 서로, 서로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아름다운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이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주십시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를 읽으실까요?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 시작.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께 말하되 선생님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님을 시험함이러라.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섰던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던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초막절이 끝나고 나서 이제 다 각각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는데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우도 굴도, 여우도 굴이 있는데 예수님은 아, 이 땅에 머물 사실 집이 없으셨잖아요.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예루살렘 그 맞은편에 보면 감람산이 있는데 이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신 거죠. 모든 사람이 집에 가셨을 때 예수님도 아버지 만나러 집에 가신 것입니다. 감람산에서 기도하러 가신 것이죠.
그리고 기도하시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오셨습니다. 어, 다시 성전으로 오셨을 때 백성이 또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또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죠. 어, 때로는 이런 것 같아요. 말씀을 전했는데 이게 막 호응이 있으면 너무 좋지만 거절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끊임없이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것. 좀 한편으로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애쓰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안타깝기도 하고, 아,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 전해주시면 어떤 걸까? 어떤 위대, 어, 제가 아침에 일, 일어나서 잠시 어, 예전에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한 번씩 오셨던 목사님 설교를 잠시 듣다가 왔는데, 아, 이 목사님 참 아직도 이렇게 말씀을 참 뜨겁게 전하시는구나, 이렇게 이제 아침에 잠시 보고 왔는데, 아, 가슴이 설교를 듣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에게서 설교를 들으면 어떤 기분일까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도 거절하는 사람이 있네요. 참 마음이 좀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는데도 거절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 좀 안타깝다 이런 마음입니다. 이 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백성들 다 모아놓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여지없이 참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또 나쁜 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 가운데 세우시는 것, 세웠습니다. 왜 이렇게 하려고 하냐면 육 절에 그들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또 이 여자를 데려온 것이죠. 아이고, 이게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하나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라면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음행은 여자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현장 현행범인 거죠. 음행 중에 잡힌 여자라는 건 현행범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남자도 있을 것이잖아요. 근데 이 못된 사람들은 이 모든 수치를 이 여자 혼자 다 감당해라고 여자만 끌고 온 거죠. 참 못된 사람들입니다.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께 말하되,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로, 치라고 명하였는데 선생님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돌로 치면 이, 이 돌로 치면 저 여자만 돌로 쳤다 막 이렇게 걸려고 하고, 또 돌로 치지 않으면 율법을 행하였다, 율법을 범하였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려고 이렇게 데리고 온 거죠. 그러니까 돌로 치면 어, 남자는 안 놔두고 저 여자 한, 한 여자만 저렇게 돌로 치겠다 이렇게 말하고, 또 안 치면 율법을 범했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이렇게 데리고 온 것입니다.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고발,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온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넘어뜨리는 데 쓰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이렇게 삐뚤어지기, 삐뚤어지면 참 안 고쳐지는 모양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향한 악의적인 자리에 서 있죠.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사 땅에 손가락으로 땅에 쓰십니다. 무슨 무엇을 쓰셨는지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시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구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그러니까 나 가장 나이 많으신 분으로 시작해서 어린 사람 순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갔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무엇을 쓰셨는지 모르지만 그 예수님의 쓰신 것을 보면서 죄 없는 자는 돌로 치라 하시는 이 말씀에 다들 양심에 저촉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아마 그 율법 조문 같은 걸 쓰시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어, 쭉 이들이 범했을 만한 죄를 쭉 기록하면서 자신들이 그 예수님이 쓰신 걸 보면서 뭘 깨달았다고요? 나도 죄인이구나. 그래서 이 여인을 수치스럽게, 이 여인에게 수치를 주려고 왔던 사람들이 예수님 쓰신 그 글들을 보면서 뭘 느꼈냐면, 아, 내가 죄인이구나. 죄인, 죄, 죄 없는 사람 돌로 치라니까 아무도 없었다는 건 그걸 보면서 모두 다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달았다, 이런 뜻이겠죠. 성경은 율법의 기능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율법의 기능은 우리에게 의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주는데, 그러나 정작 율법은 우리에게 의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러니까 아마 예수님이 쓰신 것도 이 사람들이 흔히 범하는 그런 죄악들을 기록하면서 죄 없는 사람들은 돌로 치라고 했을 때 이들 중에 누구도 자신이 죄 없다라고 얘기할 만한 사람이 없는 그 주님이 쓰신 율법들을 보면서 아마 모두 다 자신 죄인인 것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살아온 시간들이 기니까 이렇게 어, 그 저촉되는 일들이 많았겠죠. 그래서 어른부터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해서 하나씩 하나씩 양심의 가책을 느껴 다 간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아있는 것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야 너를 고발하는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어디 있느냐? 이 말은 그 사람들 다 어디 갔노? 난 모르, 이런 뜻이 아니겠죠. 뭐냐면 어, 죄 없는 자는 돌로 치라고 했는데 그 사람들 다 어디 갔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땅에 뭐가 없다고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지 않냐. 너희를 고발하고 너희를 공발하고 정죄하던 그 사람들 다 어디 갔냐? 그들도 역시 죄인이라는 것이. 그리고 십일 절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고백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누가 누구만 정죄할 수 있다고요? 죄 없는 자만 돌로 치라고 했잖아요. 여기에 죄가 없으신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시잖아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뭐 하지 않으신다고요? 정죄하지 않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적하시고 죄를 드러나게 하시는 것은 죄를 치료하시려고 하시는 것이지 죄를 정죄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어, 자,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안에서 예수님 우리에게 정말 하고 싶어 하시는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는 것이에요. 의인은 정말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어, 의인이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글에, 땅에 글을 쓰시면서 이 사람들에게 다 모욕을 주려고 너도 다 죄인 아니야 이렇게 정죄하시려고 이 글을 쓰신 게 아닙니다. 주님은 그 여인에게도, 그 여인도 정죄하지 않으시지만 그 모인 사람들조차도 악한 뜻으로 모인 사람들이잖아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딱히 뭐, 어, 무리들이 있긴 했지만 이 글을 쓰시면서 예수님께서 너희도 다 죄인 아니야? 막 이런 정죄하는 마음으로 이 글을 쓰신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뭘, 무엇, 누, 어떤 존재인 것을 발견하게 하신 것이죠. 그건 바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죄인인 것을 드러나게 하시는 유일한 이유는 의사가 우리의 어, 질병을 직면하는, 직면하게 만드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를 부끄럽게 하려거나 우리를 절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당신 무슨 병에 걸렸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우리를 절망 가운데 빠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하려고 하는 거죠? 그 병을 직면하게 함으로써 그 병을 치료하게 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의사가 그런 것처럼 주님도 마찬가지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죄가 무엇인지 이 여인에게 어, 이 여인의 죄를 어, 이 여인의 죄와 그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의 죄를 어, 드러나게 하시고 직면하게 하시는 이유는 그 사람들을 치료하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주님 이 땅에 오셨잖아요. 심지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정죄하지 않으시고 뭐 하시는 분이시라고요? 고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여인을, 어, 이 여인의 죄를 어, 정죄하지 않으시고 이 여인을 어, 용서하시고 돌려보내주신 것처럼. 근데 여러분, 어, 안타까운 게 있어요. 죄를 직면할 때 두 가지 태도가 있거든요. 요한복음의 주제잖아요. 예, 죄를 직면할 때 두 가지 태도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어, 죄를 직면했을 때 그럼 이 죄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질병을 대했을 때 그럼 이거 어떻게 치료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좋은데 어, 너무 어, 난 죄인 아니야. 내가 뭘 죄지었다고 그래. 네가 감히 내한테 어떻게 그렇게 정죄해. 난 네보다 더 이렇게 살았어. 막 이렇게 하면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맞습니다. 제가 그런 죄인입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찌할꼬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 죄에 대한 태도에 따라서 이 두 사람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왜 이 땅에 오셨냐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어요. 뭐가 염려해요? 뭐가 걱정이에요? 우리 다 죄인이잖아요. 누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죄가 드러나면 그는 미쁘시고 일어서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에서 깨끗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신데 그 주님 앞에 가서 용서함을 받는 것이, 주님이 우리의 죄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의 죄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하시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의 주님이 우리의 죄를 빛을 비추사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드러나게 하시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그것이잖아요. 우리에게 누가 계시다고요? 자기 백성을 죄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주님이 오늘 또 우리를 용서할 준비를 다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분에게 가서 우리의 암보다도 더 무서운 죄를 회개하고 용서 안 받고 해결하면 되는 것이라고. 그거 하라고, 그거 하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왜 우리가 우리의 죄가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거나 우리의 죄를 직면하게 하실 때 도망갈 이유가 하나도 없고 이것 때문에 나를 막 방어하려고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건 은혜이고 기회인 것이죠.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자신의 부끄럽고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고 직면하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때는 정말 은혜의 때요 기회입니다. 이 죄악, 암덩어리보다 더 무서운 죄악을 끊어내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진실한 사람으로 나올 수 있는 은혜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어, 혹시 지금까지 우리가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죄 없는 자는 손들어라. <laughs> 죄 없는 사람, 여기에서 죄 없는 사람들을 손들어봐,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우리가 손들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의인은 없나니 진짜 없으니까. 근데 주님이 손들으라고 하실 때, 그래 너희들 다 죄인이지, 나쁜 놈들, 이렇게 하시려고 손들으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죄인인 것을 율법이 가르쳐주는 그 기능, 우리가 모두 다 죄인이고, 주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믿으라고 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죄를 다 탕감해 준 걸 믿으라고. 이제 네가 갚을 수 없는 그 죄의 값을 내가 갚았으니 이제 그 믿고 어떻게 해라고요? 자유하라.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리 살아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얼마나 앞으로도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을 직면해야 되는 순간이 많이 있겠어요. 언제 우리가 완전해지겠습니까? 주님 앞에 서는 그날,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나의 죄를 직면하는 일을 해야 돼요. 그거 안 하면 성장이 없으니까. 나는 이제 완전한데 뭐요? 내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더 성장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완전하면. 그렇지 않죠. 우리 모두 다 연약해서 우리의 죄를 직면해야 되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연약함을 직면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나를 무화과 잎으로 가렸던 아담과 하와가 자기의 몸을 가렸던, 자기의 수치를 가렸던 것처럼 그렇게 가리지 말고 주님 앞에 내 죄를 정직하게 아뢰고 그분이 입혀주시는 가죽옷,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감출 수 있는, 나의 모든 연약함을 다 감추고 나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감춰, 감춰주시는 그분의 의의 옷을 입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겐 행위로 말미암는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의를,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된 나를 씻어주시고 나의 모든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그 은혜를 매일매일 입는, 그래서 십자가가 예수님 믿을 때만 내게 감격이고 은혜가 아니었고 평생 살아가는 내내 예수님의 십자가가 은혜인 사람들. 예, 주님. 그렇죠. 내가 이런 죄인이었죠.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나를 또 사랑하시고 용서하셨죠. 십자가가 주님을 만날 배울 그날까지 은혜인 사람들, 우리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나가실까요? 이게 진짜 핵심 아닙니까? 복음의 핵심 아닙니까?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면서 주님, 오늘도 죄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우리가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 앞으로 나아가 오늘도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주님 앞에 나아가는 법 배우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살아갈 때 넘어질 수 있지만 나를 의롭게 살아가게 하시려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붙들고 살아가는 주님 백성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주의 이름을 크게 부르시면서 우리 한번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주의 용서하심 앞에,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죄를 다루는 하나님, 진리로 우리의 죄를 다룰 줄 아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나님이여 간음하는 현장 중에 있는 여자를 데리고 왔지만 정작 남자를 데리고 오지 않고 하나님 이, 여, 이 여인을 통하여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 기회를 통해서라도 하나님 그들의 죄를 드러나게 하시고 너희에겐 너희 죄를 용서할 내가 필요하다고 주님 오늘 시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인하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우리가 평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직면해야 됩니다. 우리가 평생 살아가는 동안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를 직면해야 됩니다. 그때마다 주님 나는 나의 죄를 허물을 감추고 덮고 숨겼던 하나님이여 아담과 하와처럼 자신의 죄를 숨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의 죄를 드러내시는 주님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런 죄인입니다. 주님 나는 이렇게 연약한 인생입니다. 나는 아직도 이렇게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주님 이런 나를 용서하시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내 앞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 죄를, 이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가운데 용기 주신 줄 믿고 고백합니다. 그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 하나님 경험하고 나면 하나님의 흰 운동화를 지키고 싶은 것처럼 나를 희게 씻어주신 주님, 하나님의 더럽히지 않고 싶어하는 거룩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이 간음한 여인처럼 하나님 우리가 용서받은 자인 줄 믿게 하여 주시고 너도 가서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가 하나님 깨끗하게 해주신 나를 이제 더럽히지 않도록 하나님 내 자신이 정말 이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그 은혜의 힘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나를 이렇게 씻어주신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 오늘 또 흰 운동화를 지키고 싶은 그 마음으로 하나님 정결케 해주신 우리, 우리의 삶을 지키고 싶어하는 그 거룩한 열망으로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일 지나고 이제 명절에 연휴가 있는데 오고 가는 식구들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살아갈 때에 하나님 십자가가 하나님 여전히 묵상되어지는 오늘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거룩하게 살아갈 내 마음에 깊은 은혜의 감동을 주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 오늘도 하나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십자가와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해주십시오. 십자가가 예수님 믿는 그 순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주님 배울 그날까지 십자가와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 그 은혜의 십자가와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시고 오늘도 연휴 시작되는 이어지는 날인데 아, 십자가와 동행하시는 십자가의 은혜가 여전히 내 삶에 동행되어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